해, 똥구멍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이죠. 네, 이번에 새로운 알바 하고 왔고요. 짜잔. 어떤 알바를 하고 왔을지 한번 지켜봐주세요. 나 근데 목소리 꽤 좋네. 아님 말고. 자, 빠르게 말할게요. 음향 설치 보조 알바고요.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당 만원, 시급 나름 센편 같아서 지원해봤습니다.
열 시 오십사 분이고 아까 차가 앞으로 못 나가서 그 사장님께서 데려와 주신대요. 어머 어머 어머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아, 수원 살기 빡세네. 제 고향에선 이럴 일이 없었거든요. 귀엽죠? 내가 써서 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어머, 자기 객관화 너무 잘 돼 있잖아. 어머, 어머. 오늘은 무슨 알바를 하냐면 음향 보조, 음향 보조, 오면 미친. 음향 보조 설치 알바? 아씨. 아, 엄마. 짐을, 으악! 아씨. 짐을, 아, 미친. 잠시만요. 아, 씨, 개빡친다. 신발 다 젖었어. 아, 아, 신발 빠진다. 아, 아. 케이크 맞네. 아, 지금 물 다 들어왔어요. 열받아. 하는 일이 짐을 나르는 건가요?
네, 짐 나르고 그 엘이디를 전달해 주시면 되는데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은데 개수가 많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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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힘 세시다고 하셨는데 되게 여, <laughs> 너무 여리여리.
네. 다른 알바 사장님도 그 말씀하시더라고요. 좀 어느 정도 무게, 무거운 거 들어도 상관없어요.
무거워봤자 다 십 킬로그램 미만이라
아, 네네. 너무 쉽죠. 아,
엘이디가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걸 꺼내서 전달을 해주셔야 제가 그거를 조립을 해요.
네. 아, 아. 알바생은 지금 몇 분?
저기 한 분 계시고 여기 한 분. 원래 어제 세 명을 구했는데 두 명이 아침에 노쇼가 나서 급하게 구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오셨고 한 명은 연락이 또 안 되시고.
아, 네. 아, 어머, 너무한다. 눈이 와서 그런가?
그래도
지금 알바하러 가는데 지금 눈이 너무 와가지고 봐봐요.
와이씨, 이거 차가 나가지냐. 와, 이거 진짜 차가 드르륵거려요. 이거 지금 눈이 너무 쌓여 있어가지고. 어머머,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어머머머, 어머머머, 아 나 진짜. 아니, 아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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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보시죠, 발이 푹 빠지는 거. 운동을 갔다가 알바를 가려고 했거든요. 일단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픽업을 오신대요. 진짜 죄송하네. 근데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인원 충당이 지금 할 수가 없대요. 내가 빠져버리면. 빠지기도 자, 죄송했지만 당연히 빠질 생각이 없었지만 택시도 안 잡힐 거라서 사실 갈 방법은 없었어. 근데 다행히 픽업을 오실 수 있다 하니까. 네, 감사합니다.
좀 더 해야죠.
와, 저도 좀 많이 시켜주세요. 제가 열심히 나를게요.
한 분은 새벽에 전화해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못 갈 것 같아요.
웨딩 컨벤션 도착. 어. 원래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인데 한 시간 추가될 수도 있대요. 눈이 와가지고 작업이 좀 늦어졌나 봐요.
잠깐만요.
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, 어, 도착해서 지금 세팅 중이라서
지금 저기에 물건을 실어가지고 와서 여기가 이 층이거든요. 일 층에서 실어서 와서 이 층에서 짐을 계속 옮기고 있어요.
거기서 전달 전달 해가지고.
안 돼. 어떻게 잡냐면 네. 일단 제가 올라가 있잖아요. 얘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. 네. 이렇게만 잡아주시면은 내려도 안 내려오잖아요. 네. 그리고 다 내려오면 그때 여기 앞에 손잡이 잡고 당기시면 돼요.
지금 얘네를 다 옮겨가지고 네. 엥? 밥, 지금 밥 먹으러 가요. 난 밥 먹을 시간도 없을 줄 알, 알았는데 밥을 먹으러 가는구나.
이쪽은 여기만 못해. 아, 그래요?
아, 여기가, 여기가 맛집이에요?
일로 가요.
아, good good. 아, 이거 내리막길인데? 아, 저 빠지는 거 아니야? 아, 왜 이렇게 잘 가시지? 신발 뭔데? 물어보셔가지고 <laughs> 여기로 갑니다.
와, 여기 찐맛집 느낌 난다.
아홉 시부터.
음, 네 시까지 연장을 할 것 같아요.
그거 올려주시고 저기 얘 먼저 빼고 그다음에 이거 다 쓰면 닫아놓고 위에 올려.
따라와 볼래요? 한 연결. 몽키 좋아, 몽키. 아, 몽키.
아, 흔들려서. 고소공포증 있어요?
사람이라면 당연히.
아,
남으셨나요?
아, 네. 제가 할게요. 아니, 지금 여기 높이 상당히 높습니다. 여기도 지금 다 보셨어요?
아까 오면서 확인하긴 했어요.
어. 여기도 위에도 연결했어. 꽂아요? 응. 아, 영차, 영차. 죄송합니다.
와, 이제 끝나니까 저녁. 여기 이쁘다. 네. <laughs> 아침부터 저녁까지 놀아야죠.
좋고 옷까지만 좀 잘 챙기고 그 다음에 너무 그러니까요.
와, 근데 재능이 많으시네요. 디제이도 하시고.
<laughs>
오, 클럽 노래 이런 거 디제이 하신 거예요?
네, 클럽에서 저기 부산하고 광주, 대구.
<gasps> 우와. 우와, 저 클럽 노래 좋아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제일 고생하셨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너무 재밌었어요. 잠시만요. 잠깐만요. 나 엄마야, 엄마. 여기까지 가지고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휴, 이제 집에 간다. 차에서 내리자마자 발이 푹 빠졌어. 진짜 한 십오 센티미터까지 빠진 것 같은데. 아, 고생했다, 은주야. 원래 지금 여덟 시 알바가 하나 더 있었어요. 운전을 해서 가야 되는 데인데 도저히 운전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. 예, 그렇습니다. 사장님께서도 다행히 오늘은 안 오셔도 된다 하셔가지고 취소를 했고요. 이제 밥을 먹어야겠다. 안녕. 무튼 아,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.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 대방어에 소주가 땡긴다. 미치겠다. 음향 설치 보조 알바여가지고 콘서트? 뭐 대학교 축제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무튼 뭔지 아시죠? 가수들 부르고 하는 그런 거. 엘이디였던 것 같아요. 엘이디. 제가 계속 무거운 걸 나르는 게 아마 영상에 보일 건데 그게 이제 엘이디 판 같은 거예요. 가벼워 보일 수 있었는데 뭐 가볍진 않고 그래도 잘 나르고 원래는 두 시가 퇴근인데 연장을 해서 어쩌다 보니까 일곱 시까지 연장을 했거든요. 근데 원래 일은 한 다섯 시쯤 끝났는데 아 근데 너무 폭설이 와서 그런지 우리 집까지 가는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. 거리가 십 분밖에 안 되는데. 아무튼간에 재밌게 잘 하다 온 것 같아요. 역시 몸을 쓰고 이러니까 시간도 빨리 가고 확실히 몸을 써야 돼요. 알바를 할 때는, 일을 할 때는. 대방어에 소주 먹고 싶다. 커피를 좀 타서 어, 얼굴 부었다, 그쵸? 저는 커피 먹고 컵을 재활용해 놓으니까 이렇게 여분 컵이 두 개가 있어요. 커피값 아껴야지. 왜? 난 도... 갔다 올게요. 커피를 두고 갔네?